지금 이곳은 제주도 남동부 쪽에 있는 표선 해수욕장입니다. 어저께 저녁 때 이쪽으로 이동해서 흑돼지구이 맛있게 먹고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어제 1박을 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이 굉장히 넓습니다. 해수욕장 바로 건너에 이렇게 우리 다돌이는 저쪽에 있고, 보시면은 지금 양 사이드로 차박하시는 분들 또는 캠핑 하시는 분들 차들이 많이 서 있고요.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났더니 많이 차들이 빠졌는데 굉장히 많이 차들이 있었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차고지에서는, 주차장에서는 텐트 피칭을 하거나 아니면 뭐 화기를 사용한다든지 외부에 어떤 시설물을 설치하는 행동은 매우 바람직하지 않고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아주 깔끔하게 여기 계시는 분들은 텐트 피칭 하시는 분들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 끝쪽으로는 지금 전면에 이제 화장실도 잘 돼 있고 해서 저 화장실에 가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 더 돌아보시면은 이렇게 넓습니다. 이렇게 표선 해수욕장의 표선 주차장은 친절하게도 서귀포시 표선면에서 주차장 무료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캠핑카나 차박하실 분들은 피칭 없이 이곳에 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화장실도 아주 현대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아침에 요것만 먹자, 우두야. 소고기 맛있겠다, 그지? 저희는 라면을 끓입니다.
아침 컵라면 라면. 밥 기다리는 김호두씨. 그래서 거기 또 없나?
응.
이건 어떻게 까시기만 한다?
뭐?
이거 커피 이런 거
그게 다 수세미 들어가는데 그거 쑥.
안 들어가야 돼.
들어가서 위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 바퀴 쓱 돌리면 되는데. 물을 잠그고 가면 되지 왜 물을 열어놓고 하니?